예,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긍정적이고 스트레스 없는 그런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제품 중에서 R3 적상칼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일본 우메켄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자, 일본 우메켄 회사는 우리 뭐 한국에 보다는 실질적으로 어떤 면세점에서, 전 세계 면세점에서 제품을 많이 유통을 하고요. 유럽 쪽에는 굉장히 알려져 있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에 보통 보면은 그 건강식품의 역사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이 우메켄 같은 경우에는 200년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100년은 건강식품, 100년은 우리 그 의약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로 200년을 다져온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회사에서는 한우로 보통 제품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본에서 제품이 나오면은 옷에 뭡니까? 그 뭐 방사능 오염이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절대 그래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메켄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에 이런 곳에 청정 지역에 농장이 다 형성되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뭐 어떤 수확을 해서 뭐 사탕 무라든지 아니면은 뭐 효소 같으면은 과일, 곡물 뭐 이런 것들을 전부 청정 지역에서 재배를 해서 제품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일본에서 만든 제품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적상칼슘. 칼슘은 우리가 왜 칼슘을 먹어야 되겠습니까? 우선적으로 칼슘은 정말 우리가 혈액에도 칼슘이 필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완, 수축. 그러면 우리가 그 장기가 만약에 수축을 할 때 들어간 쓰는 에너지가 바로 칼슘입니다. 그리고 심장 박동을 할 때 수축됐다가 또 이완이 되지 않습니까? 그때 수축할 때 필요한 성분이 바로 칼슘입니다. 여러분들도 유튜브에 가지고 칼슘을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요. 쥐의 심장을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한쪽은 A는 그냥 일반 물을 이렇게 붓습니다. 이 심장이라면 물을 붓고 한쪽은 칼슘물을 붓습니다. 칼슘물을 부으면요, 심장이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박동을 계속 시작을 합니다. 계속 하는데 물을 붓는 것은 몇 분이 지나지 않아 가지고 심장이 멎이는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신장에 어떤 칼슘이 중요하다는 그런 부분이죠. 자, 칼슘은 우리가 나이가 든 사람이 꼭 먹어야 됩니까? 아니면은 젊은 사람이 먹어야 됩니까?
아니죠. 다 먹어야 됩니다. 왜 다 먹어야 되는가 하면은 성장기 청소년도 우리가 인간이 35세 이하까지는 칼슘이 우리가 뼈에 몸에 축적이 됩니다. 저장이 되지만은 35세 이상이 되면은 절대적으로 이 칼슘은 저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사람이 하루 평균 음식으로 칼슘을 섭취하는 게 300에서 500ml 그 사이입니다. 그러면은 식약청에서 말하는 사람이 보통 필요한 칼슘의 양이 800에서 1000ml입니다. 그러면 반 정도가 지금 모자란다는 얘기죠. 우리가 음식으로 섭취를 하더라도. 그러면 그 반을 어디서 빼쓰는가 하면은 우리 몸속에 있는 뼈에서 땡겨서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치아에서도 땡겨 쓰고요. 그러다 보니까 65세가 넘으면은 거의 대부분의 보통 여성분들, 남성분도 마찬가지지만은 길 가다가 전봇대 무릎팍을 탁 부딪혔습니다. 그런데 무릎팍이 금이 안 가고 발목이 부러집니다. 그건 뭔 말인가 하면은 그만큼 뼈가 비어 있다는 거죠. 밀도가 우리가 뭐 예를 들자면 그렇네요. 우리가 옛날 옆치기 해봤죠. 그죠? 이렇게 푹 불면서 이렇게 하면은 옆치기 했을 때 안에 구멍이 쑥쑥 났지 않습니까? 그러면 1등하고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이기고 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거의 몸속에 칼슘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뭡니까? 치아가 잇몸이 내려앉는다고 얘기를 하죠. 늙어서 내려앉는 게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65세 때까지 모든 어떤 칼슘을 몸에 있는 거를 치아에 있는 것까지, 잇몸에 있는 뼈까지, 여기까지 다 당겨서 쓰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 칼슘을 보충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부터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30대 이후는 무조건 칼슘을 보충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칼슘을 계속 먹어야 되는 거죠. 자, 이 적산칼슘 같은 경우에는 사탕무로 만들었습니다. 네덜란드산이죠. 사탕무로 만들었고 발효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는 미네랄 성분도 들어있고 정말 물에도 아주 잘 녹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가족이 만약에 이 칼슘을 먹는다 그러면은 집에서 밥할 때 식구가 만약에 두 명입니다. 그러면은 네 스푼 넣고 이렇게 밥을 하면은 모두가 식사, 밥을 먹으면은 칼슘을 이렇게 보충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니면은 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국 끓일 때 이 칼슘을 집어 넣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국물을 마시면은 그게 또 칼슘을 섭취를 하는 겁니다. 가급적이면은 저는 국에 보다는 밥에 넣어서 이렇게 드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밥에다가 이 칼슘을 넣으면요, 밥이 포실포실하게 아주 더 찰지고 찰밥처럼 더 맛있습니다.
자, 칼슘. 이렇게 중요한 칼슘이 우리가 가격이 69,000원입니다. 한 세트. 근데 저희 회사에서는 또 뭡니까? 3세트 정책이 있습니다. 자, 3개를 사면은 이 한 개가 덤으로 또 거의 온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통에 보통 한 3개월 정도 더 드실 수가 있는데요. 3개월 사면 한 9개월 정도 드실 수가 있겠죠. 정말 9개월로 나눈다면은 가격이 정말 싸겠죠. 한 10원 얼마 하겠네요. 예. 자, 칼슘은 정말 잘 드셔야 됩니다. 예, 우리가 옛날에 우리 칼슘 그러면 뭡니까? 탄산칼슘이 많았죠. 예, 탄산칼슘은 뭡니까? 조개 껍데기에서 석회를 넣어가지고 거기서 태워가지고 만든 그런 칼슘인데, 우리가 어떤 영양분이든지 몸에 들어와서 결국은 남는 영양분은 바깥으로 배출이 돼야 됩니다. 근데 탄산칼슘 같은 경우에는 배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몸속에서 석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 나이가 드시고 이렇게 보면은 팔을 못 올리고, 물론 염증으로 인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여기에 어깨에 석회가 쌓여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우메켄에서 나온 R3 적산칼슘 꼭 드시고 건강한 삶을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언제까지 먹는가? 죽을 때까지 드셔야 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제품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